안녕하십니까, 이동철입니다. 오늘은 몇백 원으로 내 비싼 어군 탐지기를 안전하게 관리하며 사용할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바로 이 휴즈입니다. 보통 우리가 그 어군 탐지기를 사용하실 때는 배터리에 보통 직결을 합니다. 근데 그 배터리에는 시동용 배터리와 직결하는 경우가 많아요. 보트 같은 경우는 시동용 배터리에다가 이 어탐선을 바로 이제 직결해서 사용합니다. 어탐선을 직결해서 사용할 때 휴즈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직결해서 사용할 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우리 자동차, 오래된 자동차를 사용하다 보면은 시동을 걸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계기판 화면들이 어두워졌다가 다시 환해지는 현상 생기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보트에서도 시동을 걸 때에 과전류나 과전압이 필요해서 이제 쭉 하고 이제 빨아가요. 이제 뭐죠? 엔진에서. 그랬을 때 자칫하면은 어탐기에 영향을 미쳐서 어탐기가 고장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렇게 휴즈를 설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은 벨리나 그 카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쇼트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어떠한 사건 사고에 의해서 과전류나 과전압이 어탐으로 갔을 때 어탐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벨리나 카약을 포함한 모든 그 레저보트들은 어탐을 사용할 때 반드시 이렇게 휴즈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모든 어탐이 다 동일해요. 로렌스나 허밍버드나 뭐 가민이라든지 해양이라든지 모든 어탐들이 사용 매뉴얼에 보면은 반드시 휴즈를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휴즈는 종류가 많잖아요. 몇 암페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그것은 바로 3암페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글씨가 이제 보일려나 몰라요. 여기 이제 3암페어짜리 유리관인데요. 이것을 다량으로 이제 구입해서 보관을 해요. 그래서 이게 어떤 영향에 의해서 휴즈가 나갈 경우는 거기서 갈아 껴야 되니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몇백 원씩 밖에 안 해요. 이런 거는 이제 그 대신에 이거는 방수 기능이 떨어져요. 카약이라든지 벨리라든 경우는 이런 것을 사용하지 말고 이런 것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것은 이 방수 캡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어렵게 열려요. 이것은 이 휴즈는 이것과는 좀 달리 어떤 것을 사용하냐면 자동차용 3A짜리를 검색해 보시면은 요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용하시든지 아니면은 마린업체, 마린용품을 파는 곳에서 휴즈를 사용하셔가지고 구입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려가지고 빼는 겁니다. 돌려가지고 빼면은 안에 유리관이 이제 이렇게 나오죠. 요걸 이제 끼고 얘를 돌려 끼기만 하면은 이제 사용이 하게끔 되어 있어요. 이것을 설치할 때는 이 휴즈, 안 보죠? 이 배터리 전원선에 가까운 쪽에, 이렇게 가까운 쪽에 얘를 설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플러스 선에다가 설치하시고요. 마이너스 선에다 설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빨간색이 이제 보통 이제 플러스 선이잖아요. 이 빨간색 플러스 선에 배터리와 가장 가까운 쪽에 플러스 선을 절단해 가지고 이 휴즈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3A입니다. 3A짜리 어탐기 휴즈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비싼 어탐기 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그 비싼 어탐기 몇백 원으로 정말로 아낄 수 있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팁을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이동철의 데이터 피싱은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갑니다. 고맙습니다.